아, 나이스. 작지는 않은 것 같은데 작은가? 착하다. 착하다. 잔챙이는 아닌데 keeper. 네, keeper bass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오늘 고기 잡기 쉽지 않네요, 진짜. 어, 아주 작은 입질이고요. 어, shallow에 올라와서 낚시를, 사냥을 하는 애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애들이 사이즈가 아침이라고 해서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요만한, 요만한 keeper bass 지금. 지금 이렇게 뱉는 거 보면 이거 지금 상당히 깊은 데서 나온 거거든요. 예. 이런 고기들이 지금 보니까 상황이 좋지 않아서 상당히 깊은 곳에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침에 topwater 반응도 잘 안 하고. 그래서 일단은, 음, 이제 좀 얕은 곳에서 하는 낚시를 좀 포기를 하고 다른 곳에서 하는 낚시로 전환을 해보겠습니다. keeper bass 한 마리 잡았습니다.
예, 아, 연습을 거의 마쳐가는 시간이 됐습니다. 어, 나름 한다고 열심히 했는데 어떤 큰 고기를 잡아낼 수 있는 어떤 특별한 방법을 찾지를 못했어요. 뭐 알라바마까지 써가면서 해봤는데 저수온기 때 하는 낚시기는 하지만 그래도 고기를 좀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걸 했는데도 고기를 지금 못 잡고 있습니다. 뭐 겨우 limit 조금 채우고 어, spinnerbait polling에 bass가 반응하는 거를 찾기는 했어요. 근데 어, 지금 이렇게 경, 경기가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지금 거의 연습을 마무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더 한다고 해서 뭔가 이렇게 답이 나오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. 원래는 항상 오후 다섯 시까지 했는데 그 정해진 시간까지 꽉 채워서 했는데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아무래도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내일을 위해서 체력을 조금 조금 조금이라도 남겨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모르겠어요. 내일 경기는 이제 많이 불안하겠죠. 근데 아마 spinnerbait를 이용한 아침 낚시와 그리고 이제 폴링 위주의 액션을 이렇게 포함한 낚시를 하게 될 것 같아요. 아마 지금 현재 지금 스팟으로 정해놓은 데가 세 군데밖에 없어가지고, 그리고 그 스팟 세 군데에서 지금 다 덩어리를 확인한 게 아니라서 상당히 예, 답답합니다. 이것도 게임의 일부가 되겠죠. 언제나 뭐 내일 결과가 나온 다음에는 항상 후회하는 거지만 음, 왜 더 치밀하지 못했을까. 근데 지금은 내가 생각할 수 있는 낚시를 다 한 것 같아요. 일단 마지막으로 한 포인트에서 어, 저기 이제 디브하고 연결되어 있는 원래 낙동강 본류, 그러니까 안동호가 생기기 전에 있던 낙동강 본류와 연결되어 있는 자리를 어, 십 미터 넘는 곳을 이렇게 더듬어 볼 거예요. 아마 이 포인트에서 고기가 나온다면 내일, 어, 우리가 이제 오후에 그런 자리들을 찾아서 낚시를 할 수 있겠죠. 몇 군데 있는데 오늘 돌아다니면서 어탐에서 그런 곳이 몇 군데 보였거든요. 일단은 연습은 이제 여기, 여기를 마지막 포인트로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힘드네요. 하지만 또 내일이 있으니까 열심히 마지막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잘라.